에, 황교안 씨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사실상 묻어두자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느냐? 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로 가자고 했습니다. 어느 누가 과거에 얽매이고 싶겠습니까? 어느 누가 미래로 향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이것은 사기꾼의 이야기입니다. 정치 사기꾼의 참 웃기지도 않는 가증스러운 궤변인 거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묻어두자? 왜 묻어둡니까? 황교안 당신이 박근혜 대통령에 의해서 발탁된 첫 번째 법무장관이고, 그리고 국무총리를 했고 대통령 권한대행에 이르기까지 당신이 취한 행동이 떳떳하다면, 합법적이고 합헌적이고 당신의 판단이 옳았다면 왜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떳떳하게 말을 못합니까? 자, 당신이 탄핵 편에 섰다고 합시다. 자, 나는 내가 볼 땐 탄핵이 옳은 것이다. 인민재판도 재판도 아니고 이거 원천무효도 아니고 이게 옳은 거라면 왜 당신 입으로 탄핵은 옳았다, 유승민과 김무성 판단이 옳았다, 박지원 판단이 옳았다고 왜 말을 못하냐 이게. 왜 말을 못합니까? 당신은 법률가 아닙니까? 법률가라면 이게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과 객관적 진실을 바탕으로 한 법률적 바탕으로 마땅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그 과정에서부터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이르기까지 이건 당연히 옳은 것이다, 정당한 것이다라고 왜 당신 입으로 얘기를 못하냐 이게. 탄핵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 것이 과연 법률가 정치인으로서 정당한 태도입니까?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묻어두자, 덮어두자는 거 아닙니까 지금.
나는 황교안 씨한테 물어보고 싶습니다. 당신이 법무장관을 하고 국무총리를 하고 이게 전부 다 당신 능력이라 합시다. 당신 능력이라고. 그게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이명박이든 뭐 문재인이든 어떤 대통령이 오든 간에 나는 법무장관 할 자격도 있고 국무총리 할 자격도 있고 다 좋다고 합시다. 자, 그렇다면은 과연 이 탄핵이 합법적이고 합헌적이고 정당했느냐? 거기에 대한 답변을 당신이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내가 볼 때는 탄핵은 정당한 거였다. 박근혜 대통령은 마땅히 탄핵을 받아야 된다라고 당신이 이런 이야기를 하려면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양심을 걸고 얘기했어요. 당신은 완전히 눈치만 보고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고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좀처럼 찾아오기 어려운 그 기회를 포착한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당신은 기회주의자 아닙니까? 대한민국 헌정체제가 촛불 세력이라는 난동 세력에 의해서 무차별 공격을 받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당신은 비겁하게 침묵했던 거 아닙니까? 침묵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촛불 세력이 대세다. 대세에 영합한 거 아닙니까? 당신은 철저한 포퓰리스트 아닙니까? 우리가 최소한의 양심과 최소한의 도덕과 최소한의 법률적 상식을 갖고 우리가 한번 토론해 봅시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첫 번째 인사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인민재판이요, 마녀사냥이요, 원천무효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지키려고 하는 것은 제가 인간적으로 정치적으로 첫 번째 인사로서, 적어도 한 정권의 첫 번째 인사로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할 수 없다는 제 나름의 도덕적 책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황교안 씨, 당신이나 나나, 당신이나 나나 냉정하게 생각합시다. 당신도 당신을 기용한, 중용한 사람이, 그런 인물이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고 나도 박근혜 대통령의 첫 번째 인사가 아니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과연 탄핵이 합법적이었습니까? 헌법에 따른 것이었습니까? 국회에서 어떤 탄핵을 했습니까? 대한민국 언론이 만들어낸 그 엄청난 가짜 뉴스를 갖고 그걸 모자이크해서 최순실 사건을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포장해가지고 그 엄청난 거짓말을 단 하나도 예외가 없는 그 가짜 뉴스를 모자이크했고 그 최순실이라는 그 덩어리에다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사건을 같이 섞어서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대한민국의 최고 지도자는 정치적으로, 인간적으로, 도덕적으로 파렴치하고 무능하고 수많은 생태 같은 생명이 서해 바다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일곱 시간 동안 거기서 구두하고 성형수술하고 태반 맞고 비아그라 갔다가 공간에서 관저에서 황음무도한 파렴치한 폐, 폐, 이 폐도의 군주로 만들었던 그 가짜 뉴스를 갖고 국회에서 탄핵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국회에서 진상조사를 한 일이 있습니까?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 탄핵을 하, 하기 전에 국회에서 하원에서 진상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최소한 진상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 언론의 그 엄청난 보도는 모조리 거짓말이었습니다. 자, 당신은 법률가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 사법고시를 패스했고 이른바 공안검사 출신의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켜온 공안검사라고 당신의 경력에는 적혀있지 않습니까? 당신도 그걸 자랑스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데에 노력했다고 자부하고 있는 황교안 씨, 공안검사인 당신이 법무장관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사법부의 최후의 보루인 법무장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위기에 있을 때는 국무총리를 했습니다. 그때 당신은 왜 입을 다물었습니까? 왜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박근혜 정권의 책임을 진 요직에, 현직에 있던 공직자의 최소한의 도리입니까? 이게 합헌적이고 합법적인 탄핵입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당신이 당대표가 된 지 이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지금 팔 개월이 넘었는데 팔 개월 동안 탄핵에 대해서 그 평가에 대해서는 왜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습니까? 왜? 탄핵이 정당했다. 탄핵은 잘못된 거다. 탄핵은 원천무효다. 왜 가치 판단이 없습니까? 무조건 묻고 가자? 어느 누가 보수 대통합을 반대합니까? 어느 누가 반대합니까? 보수 통합 하자는 겁니다. 저 윤창중은 보수 통합 하자고 가장 먼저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유승민과 보수 통합을 하자고 오늘 당신이 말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유승민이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라는 강을 건너자, 탄핵을 인정하자, 그리고 개혁 보수로 가자, 뭐 개혁 보수? 이런 말장난을 할 때 당신이 만나자고 했죠. 만나겠다 했죠. 한번 좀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유승민과 손을 잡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유승민은 박근혜 대통령이 당대표를 할 때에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그 비서실장을 하다가 대구 동구을 선거에 나와서 그 선거에서 유승민은 대구 동구을 주민들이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의 정무특보인 이강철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그건 기정사실이었습니다. 이걸 뒤엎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당시 당대표였던 박근혜 대표였습니다. 박근혜 대표가 이 동구을에 와서 상주하다시피 시장바닥과 골목골목을 찾아다니면서 선거 판세를 뒤흔들어 놔서 당신이 국회의원이 된 겁니다. 이건 대구 시민도 알고 있고 대구 동구을 주민도 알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정치계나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움직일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유승민 당신이 당신이 대통령 선거 작년 오월 십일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서 쓴 내가 왜 정치를 하는가에 대해 보면 유승민의 변명은 정말 헛웃음이 나옵니다. 자기는 정치를 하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당시 당대표였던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대표와 당시 사무총장이었던 김무성이가 어느 날 자시, 자기를 부르더니 동구을 보궐선거에 나가, 나가면 다 떨어지는데 이길 사람은 당신뿐이 당신이 나가라 해서 다, 나는 나가고 싶지 않았는데 정치를 더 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박근혜 당대표와 김무성 사무총장의 광고도 나가, 나간 것이고 당대표가 나를 도와준 것은 대표로서 당연한 거 아니냐? 그게 왜 내가 박근혜 당대표한테 박근혜 대통령한테 정치적 신세를 진 거 아니냐라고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라는 자기 자, 자서전에 써놨어요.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게 조국의 그 파렴치한 위선, 그 파렴치한 거짓과 무엇이 다릅니까? 온갖 공정과 온갖 정의를 다 무릅쓰고 있습니다. 유승민이가. 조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정말 건국 이래 희대의 온갖 지능적 사기 사건, 위장 조작 사건들이 조국 사태 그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승민이가 박근혜 당시 당대표가 출마하라 해서 나는 출마했을 뿐인데 나를 도와줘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한 것이 왜 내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신세를 진 거냐. 그리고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나는 박근혜 대표의 당대표 비서실장을 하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박근혜 당대표가 대표, 당시 대표가 하도 부탁하길래 내가 한 거다. 내가 왜 박근혜 대통령한테 신세를 진 거냐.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조국보다 조국 뺨치는 위선 아닙니까? 거짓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랬던 유승민, 그 엄청난 정치적 음덕, 정치적 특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입은 게 없다고 말하는 그 유승민이에 의해서 결정적 비수를 맞아가지고 탄핵이 되고 삼십삼 년의 형을 살고 지금 이 년 팔 개월의 불법 감거 상태를 지속하고 있는 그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실현을 이토록 처참하게 만든 그 유승민과 손을 잡겠다. 그래서 총선에서 이겨야 된다. 왜 총선에서 이겨야 되느냐? 문재인 정권은 좌파 정권이고 문재인 이 좌익 세력의 영구 집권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게 유승민이가 만든 거 아닙니까? 그게 유승민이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게 김무성이가 만든 거 아닙니까? 김무성과 유승민이가 박근혜와 박지원과 짜고서 박근혜를 아작 작살 난도질한 게 뭡니까? 그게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탄핵 아닙니까? 이게 거짓말입니까? 조작입니까? 역사적 사실입니까? 역사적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유승민과 손을 잡아서 잡아야 총선에서 이기겠다? 어떻게 총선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까? 황교안 씨, 정직해야 됩니다. 우리 정직합시다. 황교안 씨, 당신이 보수 통합을 노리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탄핵에 대해서 어떤 언급도 하지 않고 과거에서 벗어나 미래로 나가자라고 이런 추상적인 선문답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황교안 씨, 거듭 말하지만 우리 정직합시다. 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당신은 정직해야 됩니다. 당신이 탄핵을, 탄핵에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는 당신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와중에서 침묵한 데 대한 국민의 지탄이 두려운 것이고, 탄핵이 정당했다고 한다면 박근혜 탄핵을 반대하면서 오늘도 이번 주 토요일에도 광화문에 모이는 수많은 태극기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으로부터 욕을 얻어먹기 때문에 당신은 지금 이른바 가운데 중립, 그 비열하고 그 기회주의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당신 왜 지금 통합하려고 합니까? 조국 사태라는 이 황금 어장이 눈앞에 펼쳐진데도 불구하고 그 조국 사태를 당신의 힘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우파, 보수 우파, 당신이 말하는 자유우파, 당신은 보수란 말도 쓰지 않는 비겁한 사람이에요. 자유우파, 욕먹지 않는 자유우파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렇다 합시다. 자유우파들이 그 황금 어장을 만들어 준데도 불구하고 지금 당신이 완전 당신의 그 리더십 부재, 정치적 상상력, 정치적 추진력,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 부재가 아니라 완전히 빈곤, 빈곤, 빈곤과 그 부재로 인해서 당신이 지금 그 자리를 당대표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는 절박한 위기에 빠져 있으니까 이 위기 국면을 벗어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일 등 공신인 유승민과 손을 잡겠다는, 그래서 보수 우파 속에서 야, 이거 합쳐야 된다는 그 여론을 역이용해서 새로운 당인 것처럼 신장개업하려는 그런 얄팍한 정치공학 아니겠습니까? 당신의 그 얄팍한 정치공학을 모른다? 대한민국 국민이 모른다? 적어도 지난 삼 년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풍찬 노숙하면서 태극기를 흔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쳐온 국민들은 명백히 압니다. 당신이 무엇을 노리는지, 무엇을 노리는지, 왜? 왜 지금 유승민과 손을 잡으려 하는 건지. 한마디로 당신은 대권 욕에 사로잡혀 있는 대통령병 환자 아닙니까? 당신은 정치를 시작한 지 이제 팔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미 대통령병 환자가 되어 들어왔습니다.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는 대통령병 환자. 나의 대권욕을 채우기 위해서는 어느 악마, 어느 악마 세력과도 거침없이 손을 잡겠다는 그 더러운 탐욕에 차고 넘치는 대통령병 환자가 바로 황교안입니다.